안녕하세요, 큐돌입니다.
내플입니다.
도토리입니다.
오늘 또 한 명의 친구가 왔네요. 오늘은
네, 약간 멍청한 친구지만. <laughs>
오늘은 그 큐브 대결을 할 건데, 이 셋이서. 근데 한 명이 더 올 건데, 어, 그 이따가 한 명 오면 또 다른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섞어야겠죠? 바꿔서 섞도록 하겠습니다.
자기 건
자기가 자기 거 섞어? 응. 자기가 자기 거.
아니지 이거.
응.
네, 다 섞었고요.
네.
네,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레디, 준비, 시작하는 거예요. <laughs> 자, 누가 할래요?
내려놔, 내려놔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가위바위보. 네가 해.
제가 할게요. 자, 준비를 할까요?
아니 그냥 딱 한 번에 딱 해.
준비 시작!
뭐야 씨. 어, 운빨이 안 좋아. 아 뭐야, 얼었어. 에, 손이 지금 얼어가지고 안 움직여. 손이 얼어가지고.
아...
아, 손이 얼었어. 손 좀 녹여야 돼. 어, 이거, 이거 안 돼.
야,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어쩜 저렇게 떠드네. 끝! 하나 더 맞추죠. 아니다. 뺐습니다. 내려오세요. 네, 승자는 누구 것일까? 정말 기대되는 대결. <gasps> 도토리가 이겼습니다.
도토리가 아니라 <laughs> 도토리라고, 도토리.
도토리.
그건 도토리가 왜 나와?
끝.
어, 아닌데? 아닌데. <laughs>
끝.
네, 그럼 전 두 개 할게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래, 할게. 아, 이거 사고.
그러면 두 번째, 두 번째.
대신에 제가 섞을게요. 대신에.
응?
그럼 저랑 저와 도토리 이렇게 하겠습니다.
도토리 아니라고, 도토리라고. 도토리가. 아니, 자꾸 도토리.
아, 잠깐만요. 저 활용 안 할래요. 저 제가 만든 이거를 하겠습니다.
어? 네가 만든 거야? 아니면 네가 산 거야?
제가 만들었죠, 메이커는.
큐브로 만든 거야?
아, 뭘 큐브를 어떻게 그렇게 만듭니까?
네가, 네가 만든 거라며.
손 바닥에 내려놓으셔야 됩니다.
알아.
뭐 알아요? 존댓말 씁시다.
된 것 같습니다.
간다.
잠시만요.
이번에는 이번에는 일 등을
하세요. 준비 시, 준비 시작을 곧 할 거예요. 준비 시작.
어떤?
나 왜 이거부터 하지?
오.
근데 두 번 하면 제가 엄청 불리한 상황이기, 아니, 불리하기 때문에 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
흠. 저번에 문제 좀 많이 틀렸어.
여인혁은 왜 이렇게 저 도토리는 너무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은가요? 도토리 너무 시끄러워요.
도토리. 도토리가 아니라 도토리라니까요.
방금 똑같은 말 하시지 않았어요? 도토리가 아니라 도토리라니까요 라고 하시지 않...
아니, 도토리라고.
근데 도토리님은 지금 카메라에 나오지 않습니다. 이상한 사람인데요. 예, 방금 제가 활용이 너무 잘 돌아가지고요. 한 번 돌려서 막, 아, 두 번 돌아가고 막 그래가지고요. 제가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. 그때.
아, 다 맞췄어.
어.
어, 이제 끝났으면 우리가 이길 확률이 좀 있는데?
매우 높습니다. 까띠 까.
아,
오케이. 아, 발가락 소리가 부서질까봐 걱정된다.
여인혁이라는 사람의 힘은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아니, 저건 조금 작은 충격을 해도 그런데. 끝이네.
끝! 제가 이겼습니다! 윤승희님을 드디어 이긴 것 같습니다.
끝.
예, 윤승, 윤승이가 왜 나와?
그래도 뭐 제...
내 뿔인데.
네, 네플님을 이겼습니다.
내 뿔인 두 개.
네, 다음 경기는요.
우와, 잠깐만, 안 돼.
어, 다시 마지 다시 또
어,
그러면
제가 이렇게 빼요.
아, 이렇게 합시다. 저는 이거 두 개 하고요. 아니, 그 뭐냐, 제가
세 개?
그 줘봐요, 발크.
이거 세 개를 하세요.
아니, 아니. 미쳤어요? <laughs> 아니, 줘보세요.
저희가 두 개씩 하겠습니다.
어, 그래요. 저 세 개 할게요. 세 개. 세 개입니다, 내플.
어, 네.
아, 세 개는 뭐. 확실합시다.
일단 잠깐만, 다 맞춰놔야 되는데.
와, 화룡이네.
일단 이거 편집.
처음은 뭐 화룡으로 가지.
어떻게 L자를 두 번 하기, 딱 한 번만 해도 다 맞춰지는 건데. 됐다.
다 컸, 다 섞었습니다.
근데 하늘아, 네 닉네임 뭐니?
네, 얘로 시작하죠.
저는 큐돌이인데요.
슈돌이. 아하. 아, 다 섞어야지.
큐브. 아, 저는 일단 이거 여기다 둘게요.
얘 섞어줘라, 니가.
왜 이렇게 큐브를
니가라고요?
말버릇 좀 고치세요. <laughs> 네? 뭐야, 잠깐 뭐예요? 자,
됐어?
갑시다.
자, 이제 다음 경기는 다음 영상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
바이.